안녕하세요. 꽃은 할매 오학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다 알고 계실 충무공 이순신 장군님과 현충사에 있다는 금송, 그리고 현충사를 세우신 박정희대통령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제 영상을 통해서 밝히고자 하는 이야기는 이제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이야기예요. 다만 제가 이제 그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르고 있었던 이야기를 제가 일본에 가서 이제 어떤 책에서 보고 또 이제 한국에서 어떤 분으로부터 이제 들은 이야기를 이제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 뭐야 몰랐던 얘기랄까, 놀라운 이야기랄까, 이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하고자 이제 이 영상을 찍는 것이니까 여러분들 나가시지 마시고요. 끝까지 같이 봐주세요. 충무공 이순신 하면은 정말 세종대왕님과 더불어서 이제 우리 국민들한테 굉장히 자긍심이면서 영웅이시고 정말 저희들한테 그 애국심을 이제 이렇게 고취하시는 그런 이제 우리 아주 그냥 표상적이신 분이시잖아요. 그런데 정말 제 얘기를 오늘 들으시면은 거짓말이라거나 뭐 이렇게 이제 어떤 뭐 이렇게 지금 흔히 말하는 가짜 이제 그 정보라고 이제 말씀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유추를 해보건대 제가 지금 하는 말이 반은 사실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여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중구난방이고 조리가 없어도 그건 제 실력 탓이니까, 내용이 저기가 아니라 실력 탓이니까 그건 좀 양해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그 찍은 영상 일본인의 정서와 뭐 오노구리상 그런 데서 이제 밝힌 바가 있듯이, 제가 이제 일본 교토에서 교통사고가 나갖고 2달 반을 있었는데, 그때 뭐 이제 재일교포들 일본에 있는 이방저방 놀러 다니면서 책도 빌려다 보고 그랬는데, 어느 날 이제 어느 책에서 조선 이순신 이런 이제 글자를 발견하게 됐어요. 하, 요놈들이 이제 정유재란 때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한테 어마어마하게 혼을 나고 혼비백산한 얘기를 쓴 거다. 이제 그래가지고 당연히 그런 게 이제 생각을 단정을 하고, 그래서 이제 내용을 이제 얼마나 이제 혼쭐이 났을까 이제 궁금해갖고 그 책을 가지고 이제 그 저기 사무장한테 가서 이제 읽어달라 그랬어요. 번역도 해달라 그러고. 그랬더니 그 사무장이 조총련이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읽어주고 번역을 해주는데, 아, 난 너무 놀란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러일 전쟁 때 러시아의 발틱 함대가 상당히 그 이제 그냥 센 함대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일본 해군의 그 제독이 도고 헤이하치로라는 사람인데, 저 도고 헤이하치로라는 사람에 대해서 그때 처음 알았고 그 사람한테 홀랑 반했었거든요. 근데 도고 헤이하치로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그 뭐야 러일 그 발틱 함대를 이제 무찌르고 대승을 거두고 이제 정말 그냥 천황으로부터 이제 그 공을 치하받는데, 천황이 이제 도고 헤이하치로한테 뭐라고 이제 공에 대한 치하를 했느냐 하면은, 영불전쟁에서 영국을 구한 영국의 넬슨 제독과 이제 조선과 일본의 싸움에서 이제 조선을 구한 이제 이순신 장군의 이제 비견되는 그런 장한 공을 세워놓으라. 그리고 이제 훈장을 수여를 하니까 이제 그 도고 헤이하치로가 넬슨의 비견해서 자기 공을 치하해 주는 거는 뭐 받겠지만, 이순신 장군의 비견되는 것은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제 천황이 어떤 연유로 그런 거, 그리고 이제 되물으니까 넬슨과 자기는 천황과 국민과 군인들이 같이 온 힘을 다하여서 이제 그 적을 막아낸 전쟁이지만, 이순신 장군은 안과 밖에 적을 맞아서 홀로 외롭게 백의종군하여서 싸운 전쟁인데, 어떻게 제가 그분의 공에 이제 감히 비유가 될 수가 있겠느냐. 절대 그럴 수 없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조차도 뭐 맬 수 없는 그런 작은 공이다. 물러달라고 이제 거둬달라니까 천황이 또 이제 그 말을 거두니까 이제 뭐 넬슨에 비유되는 말만 이제 그냥 감사히 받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내용을 듣고 나서 진짜 대망이라는 책에서 야마오카 쇼하치라는 사람이 그 인물 하나하나를 그렇게 나를 홀따닥 반하게 그렇게 이제 그냥 그 어떤 제가 추구하지만 이 현실 세계에서는 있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인간 정신 세계를 그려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대망에 나오는 모든 사람한테 제가 홀라당 다 반했었거든요. 그러는데 여기서 도고 헤이하치로한테 또 반한 거예요. 아, 이렇게 멋있는 놈이 다 있나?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사람이 흉내를 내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 얘기는 나중에 이제 다른 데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뭐냐면은 내가 한 건 당당하게 받고 안 한 거는 이제 사양하고 절대로 안 받는다. 그 흉내를 내는 거예요. 참 가짜게. <laughs> 그런데 이제 어찌됐든 그렇게 이제 도고 헤이하치로한테 홀라당 이제 반해가지고 이제 그리고 뭐 이제 세월이 이제 한 20여 년 넘게 흘렀어요. 흘렀는데 지금부터 이제 또 끊지 마세요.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가 이제 나옵니다. 저희 가게에 아주 노부부가 이제 그 참 기품이 있으시고 이게 이제 점잖으시고 그러는 분들이 이제 노부부가 자주 오시는데 자제분들도 그렇고요. 이제 어디로 전화를 하면 남자분이 일본말로 하시는데 굉장히 유창하세요. 그래갖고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일본 드나든 이제 제가 원래 수다스러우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일본에서 이제 느꼈던 얘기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그 도고 헤이하치로라는 사람 얘기가 언젠가 나왔었어요. 그런데 그 양반으로부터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 도고 헤이하치로가 러일전쟁 때 이제 이길 수가 없는데 이제 그냥 모든 이제 뭐 작전 참모들을 이제 모아놓고 작전을 짜고 이제 그러는데 참모한 사람이 이번 싸움은 정말 하늘에 천운에 맡겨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사람의 힘으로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이다. 이순신 장군 사당에 가서 <laughs> 이순신 장군한테 이기게 해달라고 참배를 드리고 도와달라고 기도를 하자고 제안을 했대요. 아, 우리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그 무슨 제독 같으면 그거 참모가 그런 말하면 이런 미친놈하고 이제 머리나 줘박지 그거 가겠습니까? 근데 도고 헤이하치로는 그 사람 말을 듣고 이제 이순신 장군 이제 사당에 가서 그게 어딘지는 몰라요. 일본에다 사당을 차린 건지 우리나라까지 와서인지 그건 모르겠는데 전에는 적이었지만 지금은 서양의 열강들과 동양의 싸움입니다. 장군님이 도와주셔야만 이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수호신이 되셔서 저희를 이기도록 이제 이끌어 주소서. 그리고 이제 참배를 하고 이제 뭐 이제 향을 피우고 이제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제 전쟁 중에 이제 해전 중에 그 이순신 장군이 쓰셨던 난중일기처럼 이제 작전일지를 써가지고 이제 그 대승을 거두고 나서 발틱 함대를 이제 다 무찌르고 대승을 거두고 나서 정말 이순신 장군이 도와주지 않았으면 이렇게 크게 정말 그 이제 일본군의 피해는 적고 그냥 발틱 함대는 그냥 아주 개박살 났었나 봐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길 수가 없었다. 그러고 이제 가서 그 작전일지를 갖다가 이순신 장군 사당 앞에 가서 바치고 또 이제 고맙다고 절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일본 해군 사관학교들은 그 졸업을 하면은 이순신 사당에 가서 참배를 하는 게 그게 이제 전통이고 전례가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 얘기까지도 놀라운데 그때까지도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순신 장군이라는 분이 이렇게 역사 속에나 이런 데서는 이게 대단한 이게 영웅, 이게 구국의 장수로 이제 이렇게 기재는 데 있어도 국민들한테 이렇게 그냥 범국민적으로 이렇게 정말 영웅으로 추앙은 받지를 못하고 있었던가 봐요. 근데 그 도고 헤이하치로의 그 후손인가 그 참모의 후손이 박정희대통령을 찾아와 갖고 여차저차해서 우리가 이제 저희 아버지 이제 할아버지가 이러이런 이렇게 이제 이순신 장군의 도움으로 이제 러일 전쟁에서 이겼다. 그러니까는 이순신 장군의 사당을 좀 건립을 했으면 좋겠다. 그 비용은 자기네가 대겠다. 이랬대요. 그런데 박정희대통령이 그 얘기를 들으니까 얼마나 정말 기가 막힌 그 아이디어예요. 그 사람들이 그 준 저기가. 왜냐하면 화랑도 정신, 충무공 정신을 통하여서 국민을 이렇게 어떤 결집시키면서 애국심을 고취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현충사를 이제 대대적으로 이제 그냥 그게 크게 세우시고 이제 이순신 장군을 이제 이렇게 추앙하게 이제 하시는 그런 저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 그 뭐 언젠가 뭐 이렇게 뉴스에서 보니까 거기 현판을 박정희대통령이 쓰셨는데 그거를 뭐 박정희대통령이 썼으니까 떼어버리라고 어떤 진짜로 몰지각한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그런 것도 뉴스에서 봤는데, 아우 난 그런 사람들 진짜 너무 너무 진짜 좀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고를 하길래 이제 그런 주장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제 어찌됐든 그 현충, 그래서 이제 박정희대통령이 그게 현충사를 건립을 했는데 거기에 이제 금송이라는 게 그 일본 천황을 상징하는 금송이라는 게 있다고 언제가 뉴스에서 보니까 또 그거를 파버리자고 이제 그리고 문화재청인가 어디하고 이제 서로 팽팽한 이제 어떤 논쟁이 벌어지는 걸 또 뉴스에서 봤거든요. 이제 또 그 얘기도 오셨을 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금송은 일본 천황을 상징하는 게 맞대요. 그런데 그거는 천황 외에는 어디에서도 심을 수가 없대요. 다른 나라에 그 금송을 바친 거는 오로지 유일하게 그 뭐야 현충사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거의 그 일본 사람들, 그 일본 해군들한테는 그 이순신 장군이 그 뭐 이렇게 해군의 신이라 할까? 그냥 그 사람들 왜 그 야스쿠니 신상가 그게 2차 대전 때 전쟁 그 뭐 영웅이라고 이렇게 해갖고 신을 모신 거 그런 대로 저는 알고 있는데, 아니 자기네 나라 그냥 그 저기 그 망하다기보다 이제 그 패하게 한 그 뭐야 그 가토 기요마사든 뭐 고니시 유키나가든 이런 사람들 패하게 한 그 조선의 이순신 장군을 일본 사람들이 오히려 이렇게 추앙하고 대단한 신으로 받든다는 게 저희들 사고로서는 그 이해가 가느냐고요. 그래서 제가 늘 사람들한테 욕을 먹을 각오를 하면서도 일본 사람들의 좋은 면, 나쁜 면들 말고요. 좋은 면들 중에서, 훌륭한 면들 중에서 참 남의 거라도 적군의 거라도 그렇게 좀 훌륭하고 대단하면 이렇게 대우를 하고 인정을 하고 이게 신으로까지 모시는구나. 이제 저희들한테 이제 요원할 것 같은 그런 이제 면이 일본 사람들한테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제 그 나한테다가 이제 그 얘기를 해주신 그 양반에 대한 그 이제 신분을 조금 여기서 밝혀야 될 것 같아요. 그분이 제가 따로 이제 그분에 대한 몇 가지 또 이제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그 일본 대동아 전쟁 때 일본의 그 비행기 전투기 조종사였었고 이제 가미가제 특공대에 이제 배치가 됐던 분이었었어요. 출격 명령을 받았던 분이었었는데 조남이 홍준표라는 분이고 우리나라 체신부 장관, 그러니까는 박정희 이제 대통령께서 그 혁명 일으키시고 초기인가 봐요. 그 체신부 장관 보좌관을 하셨던 분인데 제가 실명을 이제 거론해도 되겠느냐고 몇 년, 2년 전에 뭔 어떤 교회 분란 그 분규가 있을 때 제가 여쭤본 일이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하라고 괜찮다 그래서 이제 재차 허락은 안 얻었는데 제가 이제 지금 실명을 이렇게 존함을 밝힙니다. 그분이 8월 1945년 8월 17일에 이제 가미가제 그 이제 특공대 이제 출격 명령을 받고 대기 중인데 그 꽃다운 나이에 가면 이제 살아서 올 수 없는 거니까 비행기에다가 기름을 배에 그 자살 특공대로 이제 그 디리박을 그 배까지 갈 기름밖에 안 준대요. 그러니까는 뭐 돌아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냥 달을 쳐다보면서 엄마 생각을 하고 이제 하염없이 울었대요. 그냥 그 꽃다운 나이에 정말 얼마나 참담했겠어요. 그냥 무섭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8월 15일 날 종전이 되고 항복을 했잖아요, 일본이. 그러니까는 이 양반이 딱 이틀 남겨놓고 극적으로 이제 그 살으신 거죠. 그래갖고 그분이 뭐 하셨느냐, 한국에 오셔갖고 우리나라 공군 그 조종사들 그 이제 교관도 하시고 6.25 때 그 30 몇 번을 출격을 하셨대요. 그리고 9번인가 8번을 그 이제 뭐 생사를 정말 가르는 그 기로를 그냥 막 찰나찰나 왔다 갔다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이런 분들을 우리가 친일파로만 매도를 해야 될지, 6.25 때 정말 자기의 목숨을 걸고 대한민국을 지켜낸 그 공을 인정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저는 모르겠어요. 박정희 대통령을 다가키 마사오라고 그때 이정희라는 그 후보가 이렇게 저거를 비난을 했을 때 그 일본 육군사관학교에서 군인의 어떤 그걸 배웠고, 또 그 홍준표라는 분도 일본에서 그 비행기 조종을 배워갖고 그 정말 비행술이 좋으니까 그 저기 가미가제 특공대에 배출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이제 계셔서 우리나라 공군들을 그 단 45년에 해방되고 이제 50년에 전쟁이 이제 남북전쟁이 났으니까 이제 5년간 그분들이 이제 다 이렇게 어떤 공군이든 해군이든 육군이든 어떤 정비를 하고 체계를 갖추고 이제 이렇게 교육을 시켰던 게 아닐까. 전 무식하니까 잘 몰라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이제 그랬던 게 아닌가. 그렇다면은 설사 이제 일제시대 때에 육군 사관학교를 갔든 거기 비행기 조종사가 됐었든, 즉 말하자면 쉽게 말하자면 이제 친일파라고 이렇게 이제 구분되는 그런 분들이 이제 다수가 6.25 때 우리나라를 지켜낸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그거에 대한 거는 우리 국민적인 차원에서 정말 허심탄회하게 예, 반드시 이렇게 규명을 하고 짚고 어떤 그 저거를 정리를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찍었어요. 그런데 제가 앞으로 이분한테 대해서 이제 두어 가지 더 얘기를 할 게 있는데, 이분하고 박정희대통령만 아는 이야기를, 이 두 분 사이에 있었던 이야기를 저한테 다 말씀해 주신 사건이 있었거든요. 박정희 의장 때인 것 같아요. 영호남에 엄청 큰 수해가 났을 때 이분이 다음날 9시까지 이제 그 광주에 수재민 뭐 구호금인가 구호품인가 그걸 전달하라고 이제 해가지고 이제 갈 방법이 없어서 우리나라에 두 대밖에 없던 비행기 65인승짜리 비행기 두 대를 동결령을 내리는 바람에 박정희대통령 의장 앞에 끌려가서 박정희대통령이 총을 탕에 탁 놓더니 이 자리에서 쏴 죽일 수도 있다. 지금 카터한테 어떤 내가 지금 욕을 먹었는지 아느냐. 이 얘기는 다음에 할 거예요. 여러분들 제 영상은요 잘난 체하는 영상이지만 그냥 뭐든지 하나는 건져 가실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끝까지들 보신 분들만 이런 이야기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늘 끝부분에 정말 하고자 하는 얘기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 다음부터 꼭 끝까지 보세요. 사랑합니다. 안녕. 카트. 저 오늘 좀 얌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가게 수리를 해느냐고 힘이 너무 들었어요. 무지 예쁘게 해놨거든요. 그런데 뒷마무리가 더 힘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 슬픈 이야기는 우리 어머니가 90이신데 폐암 판정을 받으셨어요. 우리 형제 5남매 중에서 둘째 여동생하고 막내 남동생이 아주 망연자실해요. 저는 늘 저희 친정엄마 돌아가시면 밴드 불러다가 저 축하 공연한다고 엄마 아빠 엄니 앞에서 공공연하게 그랬거든요. 지금도 또 역시 마찬가지로 엄니 뭐 반년 있다 돌아가실 거요, 3년 있다 돌아가실 거요, 나 밴드 예약해야 되거든 이러고 그러는데 우리 엄니 조금 그게 좀 속상하신가 봐요. 이 밴드 불러서 이렇게 한다는 거는 좀 심각하게 막 이러지 않고 그냥 가볍게 가볍게 그 이제 어떤 밥 숟갈 놓고 저 세상으로 가는 거를 두렵지 않게 하기 위한 하나의 저의 저 나름대로의 애정의 표현인데 그거를 모르더라고요. 안녕.